안녕하세요. <laughs> 아, 신호 켜고 저기 문 좀 열어주세요.
<laughs> 바로 나가시게요?
네.
인필이라고 뒤에 빼고 등받이만 딱 되는 거 있어요.
<laughs> 왜 그걸 알려주시는 거죠?
<laughs> 그리고 중요한 거, 여기 이게 뭘까요?
뭐야 이거? 3단인데? 오! 요!
차는 사용하실 것 같은데
<laughs> 이거 뭔데? 이거, 손 이거 뭔데? 이거 뭔데?
지금 사전 예약 받고 있어가지고
몇 대 정도?
1차, 2차, 3차에 나눠가지고.
짬바 장난 아닌데? What's up guys? 류석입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이렇게 Z4 안에서 인사를 드리는데 지금 가는 곳은 트라이엄프고요. 다른 게 아니라 이번에 로켓3가 출시가 됐다고 해서 사실 이번에 로켓3가 뭔지 무슨 로켓인지 뭐 전혀 모르는데 지금 여기 근처 촬영 나온 김에 지금 촬영 장비가 좀 있는 상태라서 가볍게 한번 찍어보려고 가고 있습니다. 그럼 트라이엄프로 넘어가서 또 인사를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이따 뵐게요. 안녕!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안녕하세요. <laughs> 오케이.
아, 사시러 오셨다면서요?
<laughs> 뭐 세일 합니까?
세일이요? 330원 정도 제가 내드릴게요.
330원. 후안디 안녕하세요.
뭐 차 타고 오신 거예요?
네, 차 타고.
아, 뭐야, 배신자시네.
<laughs>
<laughs> 인간짐벌.
안녕하세요.
<laughs> 인간짐벌.
어? 잘해야 돼.
<laughs>
아, 진짜
이거 근데 앉으면 사야 되는데.
<laughs> 내가 여기 앉은 사람만 지금 본 게 몇 명이 되는데.
<laughs> 아, 그래요?
그럼 이거 시동 켤 수 있다며.
아. 네.
아, 지금 키가.
이거 그냥 될걸요? 용재가는 이거 시동 아니요.
시동, 네.
아, 시동 켜고 저기 문 좀 열어주세요.
<laughs> 바로 나가시게요?
<laughs> 와. 야, 이거 시동 켰는데 와.
힘이 느껴지죠?
아, 해도 돼요? 와. 이게 크기가 크니까 이게 snatching을 할 때 이게 축에 떨림이 있겠더라고요.
네, 맞아요. 네.
2500, 여기 써있어요. 2500.
2500 김성.
여기 GT는 저쪽 뒤에 있어요.
아, 그래요? 또 있어요? 아, 지금 로켓3에 대한 정보를 전혀 공부를 못하고 와가지고. 저기 아니에요?
네, 얘가 GT.
아, 이 핸들도 다르네.
네, 얘는 스텝이 포워드예요.
시트도 좀 더 딱딱한 것 같은데. 아닌가?
좀 넓어요.
아, 넓어요.
네, 뛰는 게 쿠션감이 얕고 넓고, R은 좁고 높고.
뒤에 그리고 tandem이 된다는 점.
필요 없다는 점.
태울 사람 있습니까?
<laughs> 필요 없다는 점.
<laughs> 잘라버립시다.
필 장착하면 돼요.
그럼 빨리 접어놓읍시다. 네?
<laughs> 인필이라고 뒤에 빼고 등받이만 딱 되는 거 있어요.
네. <laughs> 왜 그걸 알려주시는 거죠?
<laughs> 등받이 2단이에요.
필요 없는 정보야.
어? 어?
할 줄 모르네.
어? 잠시만. <laughs> 아, 됐다. 이렇게 위아래로.
뭐가 2단인데? 아, 위아래로.
위아래로.
와, 씨, 이거 겜지 뭐야 이거?
그리고 중요한 거.
3단인데?
여기 이게 뭘까요?
오! 열!
접이식.
열! 감성 보소.
그러면
우와.
약간 붙박이가구처럼 이제 들어가 있는 거예요.
아, 이러면 막 <laughs> 오늘 펴본 게 이게 끝이었다고 한다.
하지만 쓸 일이 없다는 거. 사람들이
오, 이것도 벌써 탔어.
시승차 둘 다 할 거거든요.
오, 아, 진짜요? 와, 이 비싼 차를 또 시승을 하게 해주네요. 트라이엄프 클래스. 출고는 언제부터예요?
이거는 대략 7월 말부터 가능할 것 같아요.
7월이요? 그때 시기 맞춰서 빨리 이종 소형을 따야 될 거 아니에요?
아, 몰라요.
예정은 있습니까, 이종 소형? 시험 일자가 되게 안 맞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시험 일자에 맞춰서 약간 싹싹 가게 해주는 그런 트라이엄프의 배려? 아닌 배려?
아, 연차는 사용해 줄 것 같은데.
<laughs> 이거 뭔데? 이거 손 이거 뭔데?
아,
이거 뭔데?
저도 직원이라. <laughs>
<laughs> 아, 다른 쪽에 얘기해야 되구나. 와, 진짜 크다, 엔진이.
진짜 겁나 커요.
거의 뭐 자동차 미션을 엔진이랑. 와.
이잖아요. 이게 2cm씩 스텝 위치를 이동할 수가 있대요.
아, 그래?
지금 사전 예약 받고 있어가지고 한 30대?
몇 대 정도?
1차, 2차, 1차, 2차, 3차에 나눠가지고
30대? 30대나? 와. 과장님 잘 지내시죠? <laughs>
약간 얹혀 다니지 않을까요?
다리가 다.
어우, 짜세 나오네.
근데 이게 김 팀장님이 말씀해 주셨는데 바퀴가 두꺼워가지고 세우긴 쉬워요.
아,
무거워가지고 다른 바이크들은 세우기도 어려운데
좀 세우기 힘들었던 바이크 뭐였었는데?
R9T 무겁더라고요.
R9T?
R9T.
아, 뭐라고요? 프로모션 있어요?
바우처랑 스타벅스 상품권이나 호텔 상품권 이렇게 100만 원 정도의 상품권이 나와요.
아, 아하.
관심 있으신 것 같은데?
<laughs> 내 통장에 관심이 없어 지금.
<laughs> 아, 통장은 그만 좀 사세요.
아, 그럼 이미 지났어. 통장을 이제 다 토해내고 있어 지금. 커피 맛집. 하루에 몇 잔 마셔?
하루에 셀 수 없을 만큼.
진짜?
아니야, 그 정도 아니고 한 두세 잔? 많이 먹으면 또 저녁에 잠 안 와가지고.
Two shot입니까?
아, 당연하죠. 그렇게 많이 안 해요.
짬바 장난 아닌데?
아유.
잘 마시겠습니다. 2458cc 3기통 엔진이고요. 수냉식 5, 6단 기어 167마력, 200마력을 넘는 그런 고성능 엔진으로는 되어 있지는 않네요. 그 다음에 시트고는 773mm 입니다. 오늘 트라이엄프 간략하게 지금 구경을 했는데 다음에 한번 또 트라이엄프 방문해서 로켓3 시승 가능할 때 그때 좀 더 자세히 보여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빠용!